안녕하세요. 모동 반계 포도마을입니다. 포도밭은 이제 봉지들이 다 씌워졌어요. 샤인머스켓이며 캠벨 포도밭까지 이제는 하나씩 손님을 기다리듯 예쁜 옷으로 갈아입었답니다. 이렇게 포도 봉지 속에 들어가 있으면 한 달, 한 달 반 정도 뜨거운 햇살 아래서 맛과 향을 듬뿍 만들어낸답니다. 캠벨 포도는 올해 냉해도 입고 그리고 폭염 속에서 굉장히 힘들었어요. 그렇지만 이렇게 또 익어가면서 점점 색이 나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예쁜 색깔들이 이제는 잘 마무리되라고 봉지를 하나하나 씌워줍니다. 샤인머스켓도 이렇게 연두빛이 싱그러울 때 봉지를 씌웁니다. 그러면 벌레도 안 먹고 봉지 속에서 예쁘게 잘 익는답니다. 다른 종류의 포도들도 이렇게 점점 익어갑니다. 포도가 유명한 이곳 상주시 모동에서는 캠벨과 샤인머스켓 모두 다 잘 익어갑니다. 기다려주세요.